감사합니다. 어머니 주일하고 아버지 주일을 합쳐서 어버이 주일이라고 지키는데 이렇게 한 나라도 코리아밖에 없습니다. 다른 서양 국가들은 대개 오월 첫째 주일은 어머니 주일, 그 다음에 뭐 제가 있던 호주 같은 나라는 구월 첫째 주일은 아버지 주일, 이렇게 해서 따로 분류해서 아주 은혜스럽게 잘 지키는데 저희들은 한데 묶어놓았기 때문에 오늘 아버지 어머니를 합쳐서 어버이 주일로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 미국에서 어느 대학에서 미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 그리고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어떤 것일까, 이걸 조사를 했답니다. 한국에는 그런 조사 통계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넘버원으로 나온 단어가 마더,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두 번째일 줄 알았는데 아버지는, 미안합니다 아버님들, 칠십 번째랍니다. 근데 아마 동서양 막론하고 아버지들은 자녀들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닌데 다 참 마음속 깊은 곳에 자녀들에 대한 염려와 걱정과 먹여 살리는 일을 위해서 평생을 묵묵히 참 황소처럼 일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표현 잘 안 하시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등수가 멀어지지 않았을까. 두 번째 나오는 단어가 pension. 아, 그 고난을 참고 견디는 그런 열정을 말하는 거죠. Passion of Jesus Christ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참고 견딘다는 그 단어가 세 번째 단어랍니다. 아, 두 번째 단어. 이렇게 이런 것만 봐도 어, 정말 어머니라는 단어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또 부모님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분인가 하는 것을 성경에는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있지만은 여러분들 이 시간에 좀 귀담아 들으시면서 어, 부모님들을 생각하고, 부모님들이 또 안 계신 분들은 어, 부모님들이 살아계실 때 나에게 주셨던 그 열심히셨던 모든 것들을 좀 되새기면서 예배를 드리면은 참 은혜스럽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그 우리들이 섬기는 절대적인 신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종교는 기독교 이외에는 없습니다. 다른 어떤 종교도 자기들이 믿는 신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왜 이렇게 부르게 했을까? 왜 예수님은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들에게 아버지를 가르쳐 주셨을까 하는 것은 아버지의 권위와 하나님의 권위가 똑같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것인가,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인가 하는 것은 내 앞에서 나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수고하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 아, 그게 곧 하나님이시로구나, 하나님의 모습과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이나 똑같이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자다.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은 어떻게 우리가 표현해야 되느냐 그러면 우리 가족들끼리의 끈끈한 사랑, 또 거기를 벗어나서 이웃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이건 물어볼 일이 아니에요. 절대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순종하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그냥 가르쳐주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렇게 우리가 물을 수 있는 그런 성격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돈 많이 벌고 해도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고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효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그 아버지는 자랑할는지 몰라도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주 엄격한 명령인데 오늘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서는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내어 쫓아라. 그 정도 해서도 충분할 텐데도 여기는 뭐라고 해요? 죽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라고 성경은 되어 있습니다. 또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 아버지의 말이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타일러도 듣지 아니하거들랑은 그 부모는 그 자식을 끌고 장로님들 앞에 데리고 나가라. 그래서 장로님들한테 그 아들이 이렇게 이렇게 행실이 이렇습니다 하고 보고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성에 살고 있는 장로님들은 그 말을 듣고 방탕하고 어머니 아버지 말씀 듣지 않고 술주정하는 그런 아들이라면은 돌로 쳐 죽여라. 장로님 앞에서, 장로님들 앞에서 돌로 쳐 죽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도 죽이고 아버지 어머니의 육신의 부모의 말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죽여라. 그 다음에 말이 중요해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서 빨간 글씨로 되어 있죠. 악을 제하라. 그러니까 부모님의 말씀에 불효하는 것은 아니 말 안 듣는 아들이 있네, 참 못됐네, 이 정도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악이에요. 그래서 너희들 삶 속에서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고 아예 뿌리째 뽑아버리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 공동체가 이렇게 하나님 섬기고 부모님에게 정성을 다해서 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화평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라. 여기 레위기 이십사 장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기서 죄라는 것은 이미 말씀드렸어요. 돌로 쳐 죽여라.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반드시 죽일지니. 그 다음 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똑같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어떻게 성경이 무자비하게 그럴 수 있느냐 이렇게 할런지 몰라도 하나님은 불의한 것, 악한 것하고는 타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아예 근본적으로 없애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와 같이 부모님 공경을 다하지 않은 사람을 중벌로 다스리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하나님의 권위나 부모님의 권위가 똑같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제일 긴급하게 복구해야 될 게 뭡니까? 부모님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서 지지밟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모님의 권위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곧 하나님의 권위가 동시에 땅에 떨어져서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권위가 인정되고 그 권위를 앞에 모두가 바르게 서서 순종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권위가 짓밟히고 자식들에게 눌리면 그 가정은 정상적인 가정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 어떻습니까?
우리 집은 아닙니다 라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필요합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이런 얘기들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거역하는 자에게 내리는 벌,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에게 내리는 벌이 똑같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모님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떳떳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부모님이 자녀들을 양육하고 체벌하고 가르칠 수 있는 권위는 아버지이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권위다. 하나님이 주신 권위. 그러니까 부모님을 우습게 생각하는 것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부모님을 우습게 생각하고 부모님을 별 볼일 없이 생각하는 것은 똑같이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는 것과 동등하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출석 아무리 잘하면 뭐합니까? 부모님에게 효도하지 않는 것, 부모님을 우습게 하는 것, 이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성경에 가르치는 기본적인 것을 안 지키면서 신앙생활한다? 아닙니다. 현대사회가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만연하게 골치를 앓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시고 이런 말씀을 통해서 가정을 아름답게 꾸며갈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무너져가는 가정을 바로 세우고 없어져가는 부모의 권위를 바로 세우라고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줄 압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올 터인데 이때가 되면 사람들이 자기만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며 교만하고 비방해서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잃어버린다 그랬어요. 고통하는 말세. 이 말씀 가운데 아닙니다, 목사님. 요즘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하실 분이 있어요. 자기만을 사랑해, 사람들이. 돈만을 사랑해. 돈이면 뭐든지 다 되는 줄 알아. 그리고 교만해. 우리 어머니 아버지 뭐 공부도 별로 못하신 분이고 무식한 사람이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 부모를 우습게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에게 감사한 마음도 없고 거룩하지도 아니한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그러면 죽이는 것은 물론이고 그런 징조가 나타나는 시대가 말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아름다운 부모님의 얘기를 우리들에게 샘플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고도 나는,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리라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더라. 엄마는 어떤 엄마여야 되느냐 하는 걸 여기서 가르쳐드려요. 자녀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엄마. 기도를 하지 않으면서 자식 잘못되어가고 있다고 이러고 저러고 야단치는 거는 엄마가 아빠가 해야 될 일이 아니에요. 우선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 기도로 그 아이들에게 모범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말 안 듣는다고 야단치고 때리고 속상하면 집 나가라고 소리 지르면 요즘 애들은 그냥 집 나가버려요. 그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 안 듣는 아이가 있으면 엄마 아빠가 저녁 시간에 밥 먹고 야 잠깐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자. 그리고 그 아이 손 붙들고 정말 눈물로 한번 기도해 보세요. 애가 달라져요. 아, 우리 엄마가 나를 그렇게 끔찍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구나. 애가 달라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저 공부 잘하라고만 다그치지 마시고 붙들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시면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아버지 얘기가 나옵니다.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입니까? 아들이 달라고 할 때 다 내줘요. 그리고 아버지가 아들이 나가서 소식도 없고 들어오지도 않고 있으니까 대문 열어놓고 밤마다 저 먼 길가를 내다보시면서 끝까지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아버지. 그리고 그 아버지가 돌아왔을 때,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야, 이 바보 같은 놈아, 어디 가서 뭐하고 살다 이렇게 거지가 돼가지고 들어오냐? 하고 야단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죽었던 아들이 살아왔다고 들어가서 씻기고 입히고 그 다음에 반지 끼워서 아들의 자리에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아버지. 이게 아버지가 할 수 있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샘플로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무조건 야단만 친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이 성경이 자녀들을 훈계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자식을 생각하는 것은 논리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어머니, 아버지의 그 논리를 초월하는 이 얘기를 제가 두 가지 적어놨는데, 우선 첫째로 캐도릭 교회에서는 함세웅 신부라는 분이 있습니다. 아마 이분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어? 앞장서서 데모하고 사회 정의를 부르짖고 뭐 끊임없이 그렇게 알려진 그런 함세웅 신부가 독일에 가서 유학을 하고 있을 때 자기 어머니가 한 달에 한 번씩 소포를 보낸답니다. 근데 그 소포가 뭐냐 그러면 담배, 국산 담배. 담배를 한 보따리 사서 소포로 보내주시면서 거기다가 어머니가 공부를 못하신 분인데 삐뚤빼뚤 글씨를 쓰는 거예요. 야, 아들 세웅아, 담배는 몸에 참 좋지 않다더라. 그렇지만 네가 좋아하니까 내가 사서 보낸다. 담배를 피우고 나서면 복숭아가 참 해독하는데 좋다고 하던, 하더라. 거기 독일도 복숭아가 있니? 복숭아 사 먹으면서 담배 피워라. 이게 어머니, 이게 어머니의 마음이에요. 전혀 논리적으로 안 맞는 것 같지만은 그 속에 어머니의 사랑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함세웅 신부가 그 어머니의 그 편지를 받을 때마다, 그 소포를 받을 때마다 늘 어머니의 사랑을 생각하고 나중에 점점 점점 담배를 줄여서 끊게 됐다고 하는 얘기를 책에다가 써놨어요. 담배 피지 말아라 하고 야단만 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엄마의 지극한 사랑을 표현해 주는 게 얼마나 그 아들에게 감동적으로 충격을 주는 일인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목발 아버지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얘기는 제가 여기다가 활자로 찍어놨습니다. 한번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아버지, 어머니, 딸 세 식구가 여행 중 교통사고로 어머니만 상처가 가벼울 뿐 아버지와 딸은 모두 크게 다쳤습니다. 특히 딸의 상처가 깊어서 오랫동안 치료를 받았지만 평생 목발을 짚고 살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아버지도 목발을 짚어야 하는 불구자가 되어 딸의 친구가 되어 늘 위로해 주셨습니다. 당시 사춘기였던 딸은 무엇보다도 마음의 상처가 깊었습니다. 고등학교 체육 시간에는 늘 그늘에 앉아 있어야 했고 친구들이 조잘거리며 돌아다닐 때는 그냥 집으로 와야 했습니다. 울기도 하고 투정도 부렸지만 그 처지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아버지가 그냥 다 받아주셨습니다. 딸에게는 아버지와 같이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서 목발을 기대어 놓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던 것이 유일한 행복이었습니다. 어려운 사춘기를 넘기고 딸은 대학에 진학을 했는데 입학식 날 아버지가 참석해서 딸을 꼭 껴안아 주시면서 내가 내 딸이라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다.
그해 어느 날 세 식구가 나란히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마침 앞에서 꼬마 녀석이 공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공이 큰 횡길가로 굴러가자 꼬마는 공을 주우려는 생각만 가지고 큰 길로 뛰어들었고 큰 트럭이 속도를 내면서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버지가 목발을 집어던지고 큰 길로 뛰어들어서 꼬마를 안고 뒹굴면서 위험한 순간을 넘긴 것입니다. 아버지가 뛰어가는 모습은 너무나도 날쌔고 자연스러웠습니다. 딸은 자기의 눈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잠시 후 어머니가 다가와서 딸을 꼭 껴안아주면서 영호야, 이제는 말할 때가 된 것 같구나. 사실 너의 아버지는 전혀 아프지 않으시단다. 그때 병원에서 너와 같이 있을 때 퇴원한 후에 깨끗하게 치료돼서 다 나았단다. 그렇지만 네가 목발을 짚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다 나신 후 아버지도 목발을 짚겠다고 자청하셨단다. 너와 아픔을 같이 해야 된다고 하시면서 말이다. 이것은 아빠 회사 직원들도 물론 우리 친척들도 아무도 모르는 일이다. 오직 아버지와 나만 아는 사실이다. 딸은 길 건너에서 손을 흔드는 아버지를 보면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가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의 자존심이며 나의 사랑입니다. 아빠 사랑해요. 아빠의 딸 권영호. 이렇게 글을 적은 것이 어느 책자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부모 공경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을 등급을 평가해서 그 적당히 공경하라고 하는 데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부모님은 어떻게 하시든지 자식은 절대로 공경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설교하지만은 저도 제 부모님에게 제대로 잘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도 가슴이 아픈 것은 저는 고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아버님으로부터 학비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고학을 하면서 신문팔이도 하고 별별 짓을 다 해가면서 고등학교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 그때 어느 날 제가 저희 아버지에게 막 퍼부었어요. 자식 등록금도 제대로 대줄 형편도 안 되면서 낳기는 왜 낳느냐. 도대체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해준 게 뭐 있느냐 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때 우리 아버지 아무 얘기도 안 하시더라고요. 우리 아버지는 그때 병중에 누워 계셨어요.
그런데 돌아가실 때 제가 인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잘못했어요. 미안합니다. 그 말을 못했어요. 그냥 가슴에 품고 그냥 돌아가셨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생각하면 아, 나, 내가 제일 큰 죄인이다. 아버지의 말 못하고 그냥 말만 듣고 계셨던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은 지금도 가슴이 아파옵니다. 자, 주기철 목사님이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맞으시면서 살이 찢기고 피가 터지는 고통 속에서 기도하신 내용을 글로 적어놓았습니다. 내 육신 아픈 것보다 더 큰 아픔이 있었습니다. 노모님께 효도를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죠. 저 십자바위에서 기도하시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진해에 가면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한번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안의 내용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참 은혜스럽게 인정할 수 있습니다. 내 어머니 나를 낳아 애지중지 키워주신 은혜 태산같이 높습니다. 어머님을 봉양하지 못하고 잡혀다니는 불효 자식의 신세가 되고 보니 어머님 생각이 더욱 간절합니다. 내 어머님은 나를 금지 옥엽으로 키워주셨는데 이 몸은 남의 발길에 채이고 매맞아 상하니 어머니 가슴이 얼마나 아프실까. 춘풍 춘우 비바람이 옥문 곁에 뿌릴 때, 고요한 달빛이 철창에 새어들 때 어머니 생각 간절하여 눈물 뿌려가며 기도합니다. 가여운 내 어머니, 무소불능하신 주님께 맡기고 불효자는 주님 가신 길을 가려고 합니다. 연약한 나를 붙드소서. 팔십이 넘으신 내 어머니 자비하신 손에 부탁합니다. 주 목사님은 이렇게 감옥으로 끌려다니면서 자기 어머니 집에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밥도 제대로 못 잡수시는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기도한 내용을 그 책에다가 나중에 적어서 출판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주일에는 장미꽃을 다 이렇게 가슴에 답니다. 근데 원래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분들은 하얀 장미꽃을, 또 부모님이 지금 살아계신 분들은 빨간 장미꽃을 꽂는 게 교회 전통으로 지금까지 해내려오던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 교회는 그렇게 구별하지 못하고 다 빨간 장미를 꼽아드렸는데, 빨간 것이든 하얀 것이든 부모님이 살아계시든 안 계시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부모님에 대한 생각을 하고 또 가신 부모님에게 못도 한 것도 여기 계시는 연세 많으신 어머니 아버님들, 장로님 권사님들이 내 어머니고 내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 주보 오늘 순서지에 보면은 다른 주일날은 매번 설교 요약문을 적어 놓았는데 여기에는 효도 십계명이라고 그러는 걸 적어놨습니다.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효도할까? 또 우리 학생들, 청년들을 위해서 제가 영어로도 거기 적어놨으니까 참고로 해서 여기 열 가지를 적어놨는데 이 열 가지를 잘 좀 기억하면서 앞으로 두고두고 살아가는 동안 어른들에게 또 부모님들에게 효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우리 창신교회는 연세 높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누구시든지 주일날 만나면 쓱 쳐다보고 말지 말고, 특별히 우리 젊은 학생들, 장로님 안녕하세요, 권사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꼭 정중하게 인사할 줄 아는 교회. 그래서 정말 창신교회는 뭐가 달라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 그런 칭찬이 점점 점점 소문이 되어서 퍼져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그 엄청난 사랑과 은혜, 저희들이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어머니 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것 다 주님께 부탁하고 주님 뜻에 받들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가정에 돌아가서 어머니 아버지에게, 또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또 이웃에 계신 어른들에게 정성을 다할 줄 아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 시간에는 우리 헌금 시간인데 특별히 중고등부 학생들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이 찬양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양주동 박사, 동국대학교 교수로 계셨죠. 그분이 어머니의 마음이라 그러는 노래를 일 절, 이 절, 삼 절을 가사를 쓰셨고 이흥렬 선생님이 작곡을 해주셨는데, 이 노래는 물론 기독교적인 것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내용 속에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을 애틋하게 그려놓았기 때문에 오늘날은 교회에서 이 주일이 되면 아마 이 노래를 꼭 한 번씩 부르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지금 나와서 찬양해 주세요. 찬양해 주시는 동안에 우리 헌금 준비해서 드리는 걸.